향찰입니다. 신라 때 노래고요. 득오, 득오의 모죽지랑가. 모, 추모하다 내지는 사모하다. 죽지랑, 화랑의 이름이고요. 가, 한마디로 죽지랑을 추모하는 내지는 사모하는 노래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작품은 일연이 지은 삼국유사의 죽지랑에 대한 이야기 끝부분에 실려 있습니다. 죽지랑은 신라의 삼국통일에 공을 세운 화랑이었고, 득오는 죽지랑의 낭도였다. 어느 날 득오가 익선이라는 관리에게 급히 징집되어 끌려간 거죠. 부역을 하는 거네. 죽지랑에게 미처 알리지도 못하고 힘든 부역에 동원되었는데, 득오가 보이지 않는 것을 이상하게 여긴 죽지랑이 이 사정을 알고 직접 술과 음식을 준비하여 다른 낭도들과 함께 득오를 찾아가 위로하였다고 한다. 일연은 득오가 일찍이 죽지랑을 그리워하여 지은 노래라고 설명하며 이 작품을 기록해 두었다. 결국은 이 작품은 배경, 이야기, 설화가 있는 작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본문을 전체를 한번 살펴볼 것인데, 아까 잠깐 얘기했듯이 요건 향찰, 향가예요. 향찰로 쓰여진 향가. 향찰은 한자로 쓰여졌죠. 그리고 그것을 우리는 현대어로 내지는 한글로 번역해서 이해를 합니다. 전체 한놈 두식이 석삼더구리 오징어 육개장 칠면조 팔팔이 8줄이에요. 8줄이니까 8구체향가. 그런데 왼쪽은 뭐고 오른쪽은 뭐냐? 그러면 왼쪽은 양주동 박사의 번역본이고 오른쪽은 김완진 교수의 번역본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작품을 분석을 하는 거는 왼쪽으로, 그 다음에 내용을 이해하는 것은 오른쪽으로 살피는 것이 좀 더 편합니다. 그럼 전체를 한번 보겠습니다. 간봄 그림에 간봄을 그리워하매 모든 것아 우리 시름 모든 것이 서러워 시름하는데 아람나토샤온 아름다움을 나타내신 즉시 살줌 띠니저 얼굴이 주름살을 지으려 하옵내다. 눈돌칠 사이에 눈돌이킬 사이에나마 맛보앞뒤 지조리 만나뵙기를 하리다. 낭여 그를 맞아매 녀올길 낭여 그리운 마음에 가는 길이 다벗 마자해 잘밤 이시리 다북숙 우거진 마을에 잘밤이 있으리까. 자, 그리워한다 라든가 시름한다 라든가 그 다음에 주름살, 그 다음에 만나뵙기를 하리다, 만나뵙디 지조리 라고 하는 거, 이런 것들은요 우리가 내용을 이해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다벗 마자해 마자래 가지고 다북숙 우거진 마을은 네 집이냐? 요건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그죠? 자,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8구체 향가이다 보니까 8줄, 이것이 다시 두 줄씩 묶어요. 두 행씩 묶으면 우리가 이제는 두 구죠? 두 구씩 묶으면 이게 4개 단락으로 끊어집니다. 그래서 기승전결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간 봄, 지나간 봄이겠죠? 그죠? 지나간 봄. 죽지랑과 함께했던 행복했던 시절을 그림에, 그리다에다가 미음, 명사형 어미가 붙어서 그리워하다가 되겠죠. 내지는 그리워함에 부사격조사 애가 붙었네요. 그리워함에 모든 것이 우리 시름할 때 위, 위, W, E, 우리 이렇게 해석하면 안 돼요. 자, 울며 시름에 잠기다 라고 해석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는 울다에다가 이가 붙은 거예요. 오케이? 자, 모든 것아 우리 시름, 죽지랑을 그리워하는 마음이고요. 화자의 감정이 이입된 표현이다. 모든 것이라고 하는 사물 내지는 비인칭 주어에다가 뭐였어요? 서러움과 시름을 집어넣어서 의인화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구와 2구 기 부분인가요? 돌이킬 수 없는 봄, 청춘에 대한 회한. 3구하고 4구 보겠습니다. 아람. 아람이라고 하는 것은 아름다움이라고 해석하고요. 이거는 단순히 죽지랑의 외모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인품을 얘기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나토샤온, 오른쪽 살짝 볼까요? 나타내신 죽지랑이 살아있을 때의 모습. 지시, 지시, 짓. 짓은 모습, 모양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모습이, 얼굴이, 살, 살은 뭐예요? 이 살, 라인이죠, 라인. 라인이니까 이거는 주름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띠니죠, 띠니죠. 기본형은 띠니다고요. 지니다예요. 그래서 해석을 하면 얼굴이 주름살을 지니고 있으려 합니다. 지으려 합니다. 한마디로 살아있을 때는 아름다웠던 그 모습이 지금은 주름살이 졌네요. 예전에는 상당히 아름다웠는데 지금은 늙었네요. 라고 해서 삶에 대한 무상함이라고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구하고 4구는요, 승부분에 해당하고요. 죽지랑의 늙음에 대한 안타까움. 우리가 알아야 할 거는 여기서는 뭡니까? 안타까움이죠. 자, 안타까움이라고 하는 거, 여기다 체크하는 게 낫겠네요. 그 다음에 삶에 대한 무상감이라는 거, 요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5구와 6구를 보겠습니다. 눈 돌칠 사이에, 여기서 말하는 돌칠이라고 하는 것은 돌이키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깜빡하다 라고 해석하면 돼요. 그래서 눈 깜빡할 사이에 찰나의 순간이래, 내지는 순간이라도, 한순간, 잠깐이라도, 이게 사이에 남아, 이렇게 해석합니다. 맛보앞뒤, 맛보앞뒤 만나보기를 지조리 지조리 지으리다, 기회를 만들고 싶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결국 여기서는요, 재회에 대한 소망이죠. 그러나 이것을 죽지랑이 죽었다, 이미 죽은 상태라고 본다면, 추모하는 상황이라고 본다면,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죽지랑이 와야 돼? 아니죠. 내가 가야 돼. 득오가 가야 되는 거야. 결국 득오 자신도 죽게 되는 상황을 염두에 둔 말이다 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어쨌거나 간에 5구와 6구는 죽지랑에 대한 그리움을 드러내고 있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7구와 8구, 마지막 구인가요? 7구와 8구 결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낭이여 낭이여 이여 이여 호격조사를 썼네요. 그죠? 여기서 낭은 죽지랑을 얘기하겠죠. 호격조사를 씀으로써 돈호법이고요. 그래서 돈호법과 그리움의 대상 죽지랑을 제시하고 있다. 그릴, 그리워할 내지는 그리운, 마잠에 마잠 플러스 에요. 자, 그래서 마잠은 마음입니다. 마음에 내지는 마음의. 자, 이건 관형격 조사니까 의라고 해석할까요? 그릴 마음에 녀울길, 녀울길. 자, 여기서 녀울은 녀다예요. 녀다의 관형사 영어미가 붙은 건데, 녀다는 가다, 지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가는 길에, 그리워하는 마음에 가는 길? 그러니까 내 마음을 길로 표현하고 있는 거네요. 그죠? 답은 마자래, 마자래. 아까 얘기했죠? 마잠이 있었으면 마잘. 마잘은 마을, 에.
이거는 이 애는 부사격 조사입니다. 자, 체크합시다. 요 애는 관형격 조사로 쓰인 거고요. 이렇게 관형격 조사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애는 뭐다? 요 애는 부사격 조사이다 라고 하는 거 미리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마잘, 그럼 마을이에요. 그러면 다북쑥이 우거진 마을에 가서 잘 밤이 있겠습니까? 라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다북쑥 우거진 마을이란 뭐냐? 이때 다북쑥이 우거졌다라고 하는 것은 무덤을 의미한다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참고로 알아두세요. 그렇다면 결국은 득오는 죽지랑은 죽었고 나도 그 무덤에 가서 만나고 싶다라고 하는 거죠. 이 말은 살아서는 만나 못 만나? 못 만나. 됐습니까? 결국 여기는 죽은 죽지랑이 무덤에서 편안히 지내는지 걱정하고 그리워하는 마음이면서 또 하나 죽지랑을 살아생전에 만날 수 없음에 대한 탄식과 재회에 대한 소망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죽지랑가 1구부터 8구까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향가고요, 정형시고요. 그 다음에 흠모적이고 추모적이다. 팔구체 향가다. 죽지랑에 대한 흠모의 정 내지는 추모의 정을 드러내고 있다. 대상에 대한 화자의 감정이 극대화되는 과정으로 진행되고 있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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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정이 고조가 되는 거예요. 자, 시상 전개에 따른 화자의 정서 변화를 본다면 기, 돌이킬 수 없는 봄, 청춘에 대한 회한입니다. 이거는 과거를 떠올리는 거죠. 회, 후회, 한, 한탄이니까요. 승, 승은 뭡니까? 죽지랑의 늙음에 대한 안타까움이죠. 예전에는 아름다웠는데 지금은 주름살을 지으려 하옵니다. 라고 해서 역시 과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전, 나는 어때요? 그리워하죠. 현재 부분이에요. 결, 결은 뭐야? 죽지랑을 만날 수 없음에 대한 탄식과 재회를 소망해요. 심지어는 무덤에 들어가서까지. 이거는 미래죠. 이런 식으로 시간의 흐름에 따른 시상 전개에 맞춰서 감정이 극대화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유적, 상징적 표현을 사용하고 있다. 표현상의 특징인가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어조부터 봅시다. 어조를 보면요, 상대에게 말을 건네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고요. 의문형 어미를 사용해서 화자의 정서를 부각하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자, 요걸 체크하고 들어가면은 좋겠네요. 그 다음에 대비인데, 아름다움과 주름살, 주름살과 아름다움을 대비해서 무엇을 드러내고 있다. 그렇죠. 인생 무상을 드러내고 있다. 19를 볼까요? 자, 우리가 알아야 될 19 표현상의 특징에서 간봄, 그럼 뭐예요? 죽지랑과 함께했던 좋은 시절, 즉시 살쯤 뛰니저 라고 하는 것은 모습이 주름살을 지니려고 하십니다. 세월의 흐름에 대한 무상감, 만나 뵙기를 소망합니다. 재회에 대한 소망, 녀울길, 이거는 내 마음이 가는 길이었죠. 그래서 그리움을 길로 구체화하고 있다. 다봇 마잘, 자, 뭐였죠? 무덤이었다 라고 보시면 돼요. 다복숲이 우거진 마을에 라고 해서 무덤을 표현한다. 아까 했던 거 챙겨놓고 들어가세요. 자, 그러면 요 구절들은 전부 다 우리가 자꾸 헷갈리기 쉽거나 뭐 놓치기 쉬운 것들 내지는 문제로 드러내기 좋은 것들이니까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득오의 모, 죽지랑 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그 다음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